서투르다라는 수화는 이렇게 씁니다. 예, 오늘 배울 수화는 서투르다입니다. 서투르다. 말이 좀 이제 버벅이거나 이제 좀 행동이 좀 익숙하지 않거나 뭔가 좀 그런 상황에 이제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겁니다. 손을 이렇게 펴시고, 이렇게 앞뒤로 동그랗게. 네. 근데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네. 근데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쓰진 않고 이렇게 쓰지 않고 조금 더 몸 여기 옆에다 붙여서 옆구리 쪽에서 이렇게 이런 느낌을 씁니다. 이런 느낌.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여기 옆구리 정도에서 운전이 서툴어서 제가 어저께 BMW를 박았습니다. <laughs> 운전이 서툴러서는 아닌데, 네, 실수로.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이 무슨 말입니까? <laughs> 지금 완전 멘붕에 빠져가지고, 네, 그래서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네, 주변에서 이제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는데 위로가 안 돼요. 왜냐면 BMW. <laughs> 하여튼 어찌됐건 운전이 서툴러서 사고가 났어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기계가 서툴러서 어려움이 있어요. 또 요즘에 이제 인터넷이나 유튜브 이런 것들 많이 사용 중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어른들은 인터넷, 스마트폰이 서툴러서 익숙하지 않아, 너무 어려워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서투르다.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다, 서투르다. 그래서 수화가 서투르다. 혹은 영어가 서툴러요. 뭐 공부가 서툴르면 좀 <laughs> 좀 힘들겠죠? 네, 어찌됐건 서투르다. 서투르다라는 수화 이렇게 합니다. 서투르다. 손 이렇게 펴시고, 네, 여기서 보여드려야 되니까 수화 공부. 네, 서투르지 마시고, 예, 열심히 좀 서툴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예, 그래서 수화 배울 때 조급해하지 마시고, 예, 수화 습관 1부터 100까지 지금 보고 계시죠? 예, 예, 이제 뒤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있는데, 괜찮아요. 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느려도 괜찮으니까, 예, 천천히 따라오시면 언젠가는 딱 따라잡겠죠?